이번 강의에서는 멀티미디어 다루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볼 거는요, 멀티미디어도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 형태의 가장 적당한 사용 방법, 최적의 framework는 무엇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를 다루는 framework 중에 미디어 플레이어 framework가 있고요, AVFoundation framework가 있어요. 이걸 각각 이용해서 어떻게 음악 재생하는지 대략적인 사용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VKit을 이용해서 비디오 재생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멀티미디어를 재생하는 그런 걸 하고 싶다 고민할 게 있어요. 미디어가 어디 있는가, 그것 따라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런 미디어 파일들은요, iOS에 있는 공통적인 중앙 라이브러리 있죠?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저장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앱과 함께 번들로 배포되는 미디어 파일일 수도 있어요. 혹은 어디서 다운로드 받아온 document나 임시 폴더에 있는 미디어 파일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인터넷 스트림 방식으로도 재생할 수 있죠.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미디어 파일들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iOS SDK는요, 그림상에 있는 것처럼 다양한 형태의 멀티미디어 관련된 framework를 제공해줍니다. Low level은요, Core Audio나 Core Media, 그 다음에 AVFoundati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AVKit이나 아니면 미디어 플레이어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뭘 사용하면 좋을까요? 미디어가 중앙 미디어 라이브러리, iPod 라이브러리에 들어가 있다면 미디어 플레이어가 적당합니다. 그 다음에 iPod 라이브러리에 있는 비디오 재생한다, AVKit을 사용합니다. 예전에는 미디어 플레이어에 비디오 재생하는 기능을 제공해 줬는데 그거는 deprecate 됐고요. AVKit에 있는 것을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악 파일 스트림 재생한다, AVFoundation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 파일이나 스트리밍 재생할 때도 AVKit이나 AVFoundation 사용하면 돼요. 그 다음에 녹음 녹화한다, AVFoundation입니다. 전반적으로 AVFoundation 해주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미디어 플레이어 framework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플레이어 framework, 어떤 미디어를 재생하느냐? 음악이나 비디오, 팟캐스트, 오디오북을 재생하게 되는데 이런 미디어들은 iPod 라이브러리에 있는 거를 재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미디어 플레이어는 재생하려고 하는 미디어를 사용자가 선택하게 할 수도 있고요. 혹은 특정 검색 조건에 의해서 검색해서 필터링 된 걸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미디어 플레이어를 쓰기 위해서는 일단 framework 로딩 해야 됩니다. import media player 작성해 주면 돼요. 그러면 재생하려고 하는 미디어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이 미디어 플레이어 framework에는요, media picker를 제공해 줍니다. Picker 들어갔으면 대부분 UI를 통해서 사용자가 선택하게 만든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미디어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직접 탐색하면서 필요한 음악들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media query, UI 없이요, 특정 조건에 의해서 필터링된 미디어들을 재생할 수 있도록 고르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재생하려고 하는 미디어를 찾기 위해서 iPod 라이브러리에 접근하려고 한다. 그럴 때는 사용자한테 승인을 받아야 돼요. 이런 승인을 요청하는 dialog는 자동으로 나타나는데, 근데 여기 나오는 문구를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넣어줘야 됩니다. 그거는 info.plist에다가 작성해야 돼요. 밑에 있는 그림처럼 넣으면 됩니다. 거기에 privacy media library usage description에다가 문자 형태로 넣어주면은 자동으로 저 문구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용자는요, 그 사용 승인 요청 dialog를 보고 승인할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우리는 좀 어플리케이션이 다르게 동작해야 될 수도 있어요. 승인 안 했다? 승인 안 한 거에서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죠. 그렇게 작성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필요하냐? 사용자의 승인 상태를 알아와야 됩니다. 그걸 알아오는 방법은요, MP Media Library에 제공되고 있어요. 여기에 type method로 authorization status를 통해서 얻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승인 상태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승인한 상태, 거부한 상태, 아직 결정하지 않은 상태, 그 다음에 제한된 상태 있습니다. 이 상태에 따라서 동작이 달라지게 되죠. 그 다음에 만약에 not determined 상태 같은 경우는 아직 결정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언제냐? 앱을 처음 실행했을 때 그때가 됩니다. 그럼 그때 나는 내가 수동으로 요청하고 싶다. 그럴 때는 request authorization 이용해서 수동으로 먼저 승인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동으로 dialog가 뜨게 돼요. 이 method에서 승인 요청 dialog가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info.plist의 문구는 작성해야 되고요.
이제 미디어를 선택하기 위한 준비 단계 마쳤습니다. 사용자 승인까지 다 받았죠. 이제 사용자로 하여금 직접 미디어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선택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media picker control을 사용합니다. 물론 앞에 MP자가 붙죠. 미디어 플레이어에 속한 클래스이기 때문에 붙습니다. 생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Initializer 있고요. 여기는 어떠한 미디어를 선택할 것인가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클래스에 보면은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아이템을 한번 선택할 것인가, 하나의 아이템을 선택할 것인가, iCloud 아이템까지 보여줄 건가 말 건가. 그리고 얘는 modal로 씬을 전환하고요. Delegate 이용해서 선택된 결과를 얻어옵니다. 사용하는 방법의 반 이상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보여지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P media picker control 생성하고요. 음악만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Delegate 설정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에 여러 개의 미디어를 선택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modal 방식으로 나타나도록 만들었어요. 쇼로 할 수도 있고 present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media picker control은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돼요. 사용자의 아이팟 라이브러리에 있는 미디어들이 쭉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선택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완료를 누르게 되면 delegate 통해서 사용자가 선택한 음악이 delegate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delegate 볼 차례죠. MP Media Picker Controller delegate에 있습니다. 이 delegate는요, 사용자 선택한 미디어들에 대한 정보가 전달되고요. 또 취소했을 때의 동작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사용자가 선택한 미디어 정보죠. 그거는 MP 미디어 콜렉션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 내부에는요, 일단 이름이 콜렉션이라는 걸 봐서요, 아, 얘는 다수의 미디어 정보를 다룰 수 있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 그 다음에 items에서 개별 미디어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힌트를 얻었죠. 개별 미디어에 대한 정보는 MP 미디어 아이템이다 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번에는 UI 없이 특정 조건에 맞는 미디어만 필터링하는 방식으로 미디어들을 골라오는 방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클래스는 MP Media Query입니다. 생성해야죠. 생성자의 predicate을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혹은 음악과 앨범 이런 식으로 미리 정해져 있는 타입에 대한 media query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검색 조건, 필터링하기 위한 조건을 설정하는 혹은 삭제하는 그런 method가 됩니다.
여기서 미디어에 대한 필터링하기 위해서 media predicate을 사용할 수가 있죠. 이 media predicate에는요, media property predicate을 사용해서 음악에 대한 속성을 이용해서 필터링하는 그런 타입들을 제공해줍니다. 이걸 이용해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예제를 한번 볼까요? 음악에 대한 제목에 love라는 글자가 포함된 미디어, 이런 식으로 필터링 조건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필터링을 위해서 미디어 라이브러리에서 음악들을 얻어오는 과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한테 검색어를 입력받았다고 할게요. 이걸 통해서 predicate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media query를 이용해서 모든 음악에서 필터를 적용합니다. 이 필터링 된 결과는 items라는 걸 통해서 얻어와요. 이때에 대한 타입은 mp media item의 배열 형태가 됩니다. 어디서 봤었죠? 우리가 media picker에서 사용자 선택한 결과 거기에서 mp media item들을 얻어왔었죠. media query 이용해서도 결과적으로는 미디어 아이템을 얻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미디어 아이템을 차례예요. mp media item은요, 개별 미디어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제목은 무엇인가? 가수 누구신가? 장르는 무엇인가? 커버 이미지는 어떻게 되는가? 이런 미디어에 대한 정보들을 얻어올 수가 있어요. 이런 정보가 왜 필요할까요? 우리가 음악 재생하는 앱을 만들 때 음악에 대한 정보들을 화면에 보여줘야 되겠죠. 그래야 사용자가 현재 재생 중인 음악의 제목은 무엇인지, 가수는 누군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property들은 타이틀, 아티스트, lyrics 같은 걸 이용해서 얻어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얻은 미디어 정보를 이용해서 재생하는 거는 MP Music Player 컨트롤 이용해서 재생할 수가 있어요. 이런 플레이어를 얻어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플리케이션 고유의 재생기를 얻어올 수가 있어요. Application music player 통해서 얻어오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시스템 music player 얻어온 방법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 music player는 다른 앱과 공유하게 돼요. 현재 재생된 상태를 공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음악을 재생하기 위한 music player 컨트롤을 얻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 music player 컨트롤을 이용해서 음악 재생에 관련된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Pause, stop, 재생 관련된 거 있고요. 재생 상태, 그 다음에 재생 위치 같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재생 중인 음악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미디어 아이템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큐 기반 동작한다. 그럼 큐 내에서 다음 음악으로 넘기기, 예전 음악으로 이동하기, 그런 기능들도 제공해 줍니다. MP Music Player Control 이용하게 되면 우리가 간단하게 음악을 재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화면에 뭐가 필요하죠? 미디어 정보 필요하죠? 그거는 MP 미디어 아이템 통해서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생각할 건 뭐가 있느냐? 씬의 재생 상태에 따라서 화면에 반영돼야 되는 게 있습니다. 현재 재생 중에 뭐가 나와야 될까요? 현재 재생 중인 시간을 출력해야죠. 전체 길이 중에 얼마가 되느냐. 그 다음에 재생 중이기 때문에 화면상의 버튼 뭐가 있어야 돼요? 재생 중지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죠. 재생이 정지의 상태입니다. 그때 뭐가 돼야 돼요? 재생 시간은 흘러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재생 버튼은 활성화돼야 되고 재생 중지가 있습니다. 그거는 비활성화되어야 될 겁니다. 이런 형태로 재생 상태에 따른 씬 변화가 있어야 돼요. 하나의 음악이 재생이 끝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음 곡으로 넘어가야 되고 다음 곡에 대한 정보들이 화면에 나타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재생 상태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뭔가 해줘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재생 상태 변경은요, MP Music Player Controller가 Begin Generating Playback Notification 이 method를 호출하면 그 이후부터는 재생 상태 변경에 따른 알림을 발생시킵니다. 물론 중지시키는 기능도 있고요. 그럼 알림은 어떻게 다루죠? 알림에 대한 옵저버를 등록하죠. Notification Center 이용해서 옵저버를 등록해서 해당 알림에 대한 코드를 작성하면 됩니다. 그럼 미디어 재생 관련된 알림이 있습니다. 좀 길죠? 보면은 Playback State Change, 현재 재생 중인 음악이 바뀌는 거에 대한 알림, 그 다음에 볼륨 변경에 대한 알림 등이 있습니다. 그럼 코드로 이 알림에 대한 옵저버 등록하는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어서 앞에 좀 뺐습니다. Notification Center에다 하죠. 옵저버를 등록합니다. 음악에 대한 상태 변경에 대한 알림에 대한 selector 등록하기, 현재 재생 중인 음악이 변경된 알림에 대한 selector 등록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알림이 발생했을 땐 어떻게 돼요? 현재 재생기의 상태를 이용해서 반영시키면 되죠. 이 상태가 재생 중이다. 그러면 재생 중에 맞는 상태로 반영해줘야 됩니다. 중지가 됐어요? 그럼 중지된 거는 상태 변경을 화면상에 반영해줘야 됩니다.
이런 상태로요, 알림을 발생시키고 알림에 대한 옵저버를 이용해서 상태 변경에 대처하도록 우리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음악 재생하는데 상당히 우리가 신경 쓸 게 굉장히 많다는 걸 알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아이팟 라이브러리에 있는 음악 골라서 재생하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AV Foundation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V Foundation은 멀티미디어를 다루는 다양한 기능을 굉장히 많이 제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팟 라이브러리에 있는 미디어 재생하는 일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것들을 AV Foundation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AV Foundation요, asset이라는 걸 이용해서 미디어를 다룹니다. 이 asset을 이용해서 재생하고요, 새로운 asset을 생성하거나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비디오다! 그러면 썸네일을 만들 수 있고요. 비디오도 녹화하거나 오디오도 녹음할 수 있어요. 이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그중에 우리는 특별히 오디오 재생에 관련된 기능 위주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VFoundation 쓰려면 뭘 필요하죠? Import 해야죠. Import AVFoundation 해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AVFoundation에 있는 오디오 재생에 관련된 클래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V 플레이어 있습니다. AV 플레이어는 local이나 원격에 있는 미디어 재생할 때 사용을 합니다. 또 live stream 재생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AV 오디오 플레이어입니다. AV 오디오 플레이어는 미디어가 local에 있을 때 사용합니다. 원격에 있는 음악은 재생하는 기능이 없어요. API reference 보게 되면은 local에 있는 미디어 재생할 때는 오디오 플레이어를 사용을 권장한다, 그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AV Queue Player, 큐를 기반으로 다수의 음악 재생하는 것 같습니다. 보는 김에 녹음하는 것도 한번 살펴볼까요? 오디오 녹음하는 것도 제공해 주는데 AV 오디오 레코더, 오디오 녹음 전용의 클래스입니다. 사용하기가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AV 캡처 세션이 있습니다. 얘는 굉장히 좀 다양한 기능 제공해줘요. 다양한 하드웨어, 카메라나 마이크에서 들어오는 입력을 적절한 출력 형태로 바꿔주는 혹은 연결해주는 기능을 제공해주는 게 캡처 세션이 됩니다. 우리는 AV 오디오 플레이어 이용해서 음악 재생하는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플레이어는요, URL 혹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오디오를 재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 사용이 적당하느냐? 앱에 사용하는 효과음 혹은 배경음악 같은 거 있겠죠. 그런 거를 재생할 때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를 통한 다운로드 했어요. 그걸 재생해도 적당합니다. 파일 기반으로 된 것들을 재생이 적당하는데요. 네트워크 재생은 불가능합니다. 또 게다가 한 번에 여러 개의 AV 오디오 플레이어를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여러 개의 음악을 동시에 재생할 수 있어요. 배경음악도 나오고요. 효과음도 나오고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AV 오디오 플레이어 객체를 만들어 볼까요? 만드는 방법입니다. URL이나 데이터를 넣어서 만들면 돼요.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재생하기, 중지하기가 있겠죠. Prepare는 미리 버퍼링하는 그런 단계가 됩니다. AV 오디오 플레이어의 재생 관련된 속성 한번 볼까요? 전체 길이가 있고요. 현재 재생 중인 길이, 그 다음에 음량, 그 다음에 재생 속도, 그 다음에 스테레오의 분리도, 그 다음에 채널 수 같은 거를 얻어내거나 혹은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AV 오디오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요, delegate를 이용해가지고 AV 오디오 플레이어 delegate 이용해서 재생이 끝났다 혹은 재생 중에 에러가 발생했다, 이런 이벤트에 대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를 사용자한테 알려줘야죠. 그 다음에 음악 재생이 끝났어요. 끝났으면 끝난 것에 대한 상태 변화를 표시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앱과 같이 배포되는 뭐 배경음, 효과음 재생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앱과 같이 배포가 되기 때문에 bundle에서 얻어옵니다. bundle에서 URL 얻어올 겁니다. 이걸 통해서 AV 오디오 플레이어를 생성하고요. delegate 설정하고 플레이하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delegate method를 구현을 하면 됩니다. AV 오디오 플레이어 이용해서 음악을 간단히 재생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가장 우리가 필요한 건 뭐가 있냐? 현재 재생 중인 음악에 대한 정보를 사용자한테 보여줘야죠. 그거는 AV Asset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런 메타데이터들을 얻어올 수가 있습니다. 생성은 URL 넣어서 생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악에 대한 정보는 메타데이터라고 하게 되는데, 메타데이터는 음악을 다루는 어플리케이션마다 메타데이터 기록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종류의 메타데이터를 얻어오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중에 공통적인 메타데이터를 얻어온 걸 통해서 정보를 얻어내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데이터는요, AV 메타데이터의 배열 형태로 전달이 됩니다. 이 안에는 제목, 아티스트, 장르 같은 정보들이 배열 형태로 전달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예를 들어 제목이다. 배열을 루프를 순회하면서 원하는 걸 찾아야 됩니다. 굉장히 귀찮죠? 네, 이 안에서 찾는 기능도 함수로 제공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데이터 중에서 내가 원하는 키로 필터링 된 걸 찾는 방법입니다. 한번 코드로 볼까요? 편합니다. Asset을 먼저 만들고요. AVS에서 common metadata를 얻어옵니다.
이 안에서 제목에 해당되는 내용을 찾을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서 제목이라는 키로 메타데이터를 필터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배열이다 보니까 이 제목으로 필터링 된 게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없을 수 있겠죠? 네. 만약에 있다면 그 중에 첫 번째 걸 받아서 문자열로 출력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AV 오디오 플레이어 이용해서 음악 재생하고 그 다음에 AV Asset 이용해서 메타데이터를 얻어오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수많은 미디어가 있는데 우리가 음악 재생하는 것만 보면 아깝죠. 비디오 재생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비디오 재생할 때 AVKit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AVKit은 AV Foundation보다 굉장히 상위에 있는 layer입니다. 비디오 재생에 관련돼서 굉장히 고수준의 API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AVKit은 자체적으로 비디오 재생하는 기능은 AV Foundation에 있는 거를 빌려오고요. 정작 AVKit이 제공해주는 거는 화면 단위에 보여지는 것들을 해줘요. 그래서 씬 단위로 보여주게끔 하기, 그 다음에 미디어 재생과 재생 관련된 컨트롤 제공해주기, 그 다음에 뭐 챕터 이동, 자막에 관련된 거, 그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게 AVKit이 됩니다. 사용하기 위해서는 AVKit framework를 로딩해줘야 돼요. AVKit에서 비디오 재생을 담당하는 거는 AV Player View Controller가 있습니다. 근데 정작 비디오 재생은 AV Player를 이용해요. 그러면 이 AV Player View Controller가 뭘 제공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재생기를 위한 AV Player 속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재생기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그 안에 플레이 컨트롤러들, 재생 앞으로 감기, 뒤로 감기 같은 재생 컨트롤을 보일 거냐 말 거냐, 그 다음에 PIP 기능을 사용할 것인가 말 것이냐. PIP는 Picture in Picture라고 해가지고 전체 씬 안에 비디오 영상을 작게 또 보여주는 floating 방식으로 보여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비디오 재생하기 위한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V 플레이어가 필요하죠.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URL 이용할 수 있고요. 플레이어 아이템 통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재생 중지 관련된 거, 재생 속성 관련된 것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생 상태, 재생 지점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이걸 토대로 비디오 재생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V Player View Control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AV Player View Control은 AV 플레이어를 통해서 재생하죠. 그래서 AV 플레이어를 만드는 코드입니다. movie.mov 이런 AV 플레이어를 만들어서 player view control에다 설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player view control을 modal 형식으로 출력해준 방식이 돼요. 이렇게 되면 modal 형식으로 씬 전환이 되고 그 안에서 비디오가 재생이 됩니다. 그 안에는 재생 관련된 컨트롤들이 나타나요. 그 다음에 자동으로 modal scene을 종료하는 기능 자체도 제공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히 AVKit에 있는 AV Player View Control을 이용해서 비디오 재생하는 기능까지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멀티미디어에서 알아봤습니다. iOS에서는요, 굉장히 많은 멀티미디어 관련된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근데 뭘 선택해야 되냐? 내가 어떤 미디어를 재생할 것인가? 미디어를 만들 것인가 말 것인가? 그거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framework를 선택하면 됩니다. 우리가 먼저 본 거는 미디어 플레이어였었죠. 미디어 플레이어는 iPod 라이브러리라 부르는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접근해서 필요한 미디어를 선택하고 혹은 검색을 이용해서 필터링된 것을 재생하기도 하고 재생 상태 변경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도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AVFoundation 알아봤었죠. 그 중에 오디오 플레이어 이용해서 음악 재생하기, 그 다음에 음악에 대한 메타데이터 얻어오기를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동영상 재생하기 위해서 AVKit에 있는 AV Player View Controller, 그 다음에 AV Foundation에 있는 AV 플레이어 두 개가 힘을 합쳐가지고 비디오 재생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멀티미디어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